육 번 자동 재생 금지. 자동으로 소리가 재생되지 않아야 한다. 여기서 소리는 동영상, 오디오, 음성, 배경음악 등 콘텐츠가 제공하는 모든 소리를 말합니다. 이런 소리가 자동 재생됨으로 인해 스크린 리더 사용자가 콘텐츠를 인식하고 사용하는 데 방해받지 않아야 합니다. 페이지를 들어갔는데 이렇게 자동으로 음악이 나오는 경우 본 적 있으신가요? 동영상이 자동으로 재생되는 경우도 마찬가지입니다. 아무것도 모르는 상태에서 들어왔는데 배경음이나 동영상이 자동으로 재생되면 스크린 리더 음성과 겹치게 되면서 페이지의 내용을 인식하기 어렵습니다. 즉, 스크린 리더가 웹페이지를 읽어주는데 소리가 자동으로 재생되면 두 개가 겹치게 돼서 듣기 힘들겠죠? 따라서 콘텐츠에 포함된 멀티미디어 파일은 정지 상태로 제공되어야 하고 사용자가 요구할 경우에만 재생 가능하도록 제공해 주시면 됩니다. 음성이 나오지 않는 동영상은 자동 재생 오류가 아니며 불가피하게 자동 재생을 해야 하는 경우에는 삼 초 내에 멈추거나 이에스씨 키를 누르면 멈추거나 소스상 가장 먼저 제공되어서 정지 기능을 실행할 수 있도록 구현해야 합니다. 마우스 오버 또는 키보드 초점만으로 삼 초 이상 배경음 콘텐츠가 재생되는 경우도 오류입니다. 따라서 클릭이나 선택 후 재생되도록 구현해야 합니다. 여기까지 육 번 자동 재생 금지에 대한 사례들을 살펴보았습니다. 다음은 칠 번 콘텐츠 간의 구분에 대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